Good morning 베델가족 여러분, 활기찬 월요일 아침입니다. 어제도 은혜의 주일이었습니다. 받은 은혜로 이번 주도 넉넉히 승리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이번 주엔 우리 성도님들께 가을의 분위기를 선사하기 위해 가디건을 입었습니다. 괜찮나요? 사실 지금 촬영하는 이곳은 좀 덥습니다. 이렇게 멋진 옷을 입어볼 수 있도록 매주마다 준비해 주시는 의상 사역팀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331장 나 주를 멀리 떠났다입니다. 이 찬송은 윌리엄 커패트릭 목사님께서 만든 곡인데요. 한 전도 집회 불신자였던 젊은이가 예수님을 영접하도록 이 곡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결국 그 형제는 예수님을 영접했고요. 후렴에 보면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주께로 돌아온 그 청년의 고백으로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고린도후서 12장 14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15절까지 먼저 봉독합니다. 보라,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리라. 내가 구하는 것은 너희의 재물이 아니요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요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 하느니라. 내가 너희 영혼을 위하여 크게 기뻐함으로 재물을 사용하고 또 내 자신까지도 내어주리니 너희를 더욱 사랑할수록 나는 사랑을 덜 받겠느냐. 오늘 말씀 시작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이제 세 번째 가기를 원한다는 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이번 방문에는 이전에 소위 그 fundraising letter에서 보았듯이 모 교회에 헌금을 모집해서 가기 위해서 특별히 또 들릴 목적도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역시 헌금 문제는 좀 민감한 이슈였나 보죠. 바울이 자기가 좀 그 돈을 써야 되지 않겠는가, 자기 착복용으로 돈을 걷지 않을까 하는 이러한 오해도 이렇게 들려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바울이 변명하면서 변론하면서 오늘 말씀을 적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너희들에게 재물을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니다. 내가 정말로 가고 싶은 이유는 바로 너희들 자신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 사람과 돈, 무엇이 목적이고 무엇이 수단인가, 이것이 요즘은 다 바뀌고 헷갈렸죠. 실은 돈은 단순히 수단인데 목적으로 바뀌어서 오히려 돈을 벌기 위한 목적으로 사람이 수단화되고 사람을 이용하려고 하는 이런 타락한 사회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교회도 그런 것이냐 이렇게 착각하는데 바울은 분명히 얘기하죠. 그것이 아니라 나는 너희를 위해서 간다. 난 돈보다 너희다. 재물보다는 너희를 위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것만 도전받은 게 아니라 계속 여러 가지로 공격을 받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그의 사도성입니다. 네가 뭔데 사도냐라고 하는 이런 질문을 많이 받게 되었던 것이죠. 예수님과 함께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그들이 사도들이지 갑자기 어디서부터 나타난 네가 사도냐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이 고린도후서에는 자기의 사도됨에 대한 변호, 디펜스도 사도 바울이 종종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2장 12절, 오늘 본문 바로 직전에 보면 사도의 표, 사도됨의 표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모든 인내와 또 표적과 기사를 나타내는 이 사도의 표를 이야기합니다. 어떤 기적을 하나님께서 이 사도들을 통해서 많이 행하셨습니다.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와 그들이 적어갈 말씀의 권위의 하나의 인증샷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표적과 기사가 많이 나타나는데, 바울은 그 표적과 기사 앞에 둔 사도의 표가 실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모든 인내.
즉 진정한 하나님의 사도는 인내하는 것이죠. 즉 돈이 아니라 사람이라고 하는 뜻일 겁니다. 사람을 얻기 위해서 재물을 버려야지, 재물을 얻기 위해서 사람을 버리는 일은 결단코 해서는 안 되죠. 그래서 저도 성도님들에게 기회 있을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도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성도들끼리는 서로 이렇게 돈을 주고받는, 빌려주고 빌려받는 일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어려워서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그때는 빌려주고 이자를 쳐서 받는 이런 일은 성도들끼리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줄 수 있을 만큼 주고 끝나는 것이 훨씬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성도들끼리 돈을 주고받다가 결국은 친구도 잃어버리고 우리 믿음의 동역자도 잃어버리고 너무나 손해보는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부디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재물이 사람보다 앞설 수 없습니다. 우리 꼭 성도들, 이 기도의 동역자들, 하나님 나라를 위한 믿음의 동역자들을 재물 때문에 잃어버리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바로 그러한 이야기를 먼저 하면서 자기의 사도됨도 디펜드하고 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가 얼마나 심각한 교회였는지는 우리가 이미 고린도 후서를 시작하면서 잠시 언급을 했지만 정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어려움과 또 악한 이 어둠 세력의 공격이 있었던 교회였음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20절부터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내가 갈 때에 내가 너희를 내가 원하는 것과 같이 보지 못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너희가 원하지 않는 것과 같이 보일까 두려워하며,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비방과 수군거림과 거만함과 혼란이 있을까 두려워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말이 실은 고린도 교회에 정확하게 있었던 현실이었습니다. 와, 정말 이런 거 생각하면은 와, 어떻게 교회가 이럴 수 있을까 싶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가 의로운 사람들, 착한 사람들, 뭐 인격이 고양한 사람들만 모이는 그런 모임이 아니라 죄인들의 모임 아닙니까? 연약하고 넘어지고 실패하고 죄짓고 타락하고 소망이 없었던 자를 그 어둠 속에서 불러낸 자들, 그 은혜를 체험한 자들이 모여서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주님을 예배하는 이 공동체, 이것이 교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도 이런 문제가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고린도 교회를 향한 이 사도 바울의 충언을 우리 오늘 이 시대 우리 교회에 여러분의 삶 속에 충분히 적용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중요합니다. 우리 동역자들이 중요합니다. 우리 셀 식구들이 중요합니다. 나의 개인적인, 특별히 이런 재물의 어떤 유익 때문에, 그리고 그것을 더 취하려고 하는 그 목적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옆에 붙여주신, 비록 연약하지만 우리가 평생 함께 동역하다가 천국에서도 만날 우리 주위의 믿음의 동역자들을 잃어버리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더욱더 아름답고 믿음의 동역이 풍성하게 이르는 우리 베델교회 되기를 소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재물이 아니라 바로 너희라고 이야기했던 이 바울 사도의 중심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이 가치를 꼭 마음에 두며 잊지 않게 해주시옵시고, 이 세상은 참 돈이 수단이 아니라 목적이 되어서 사람을 이용하고 사람을 수단화하는 참 혼란한 시대에 살고 있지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가치관을 정립하게 해 주셔서 오늘도 돈보다는 사람을 지키고 돈을 얻기보다는 사람을 얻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